여기다가 div 에다가 뭐라 할까 하냐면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글자가 몇 개 있다? 총 다섯 자 있는 거죠, 지금. 그죠? 자, 그걸 떠나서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 다 외워야 된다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딴 거 모르겠고 일단 inline 같은 경우는 본질이 글자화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아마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셔야 된다. 그러면 제가 div 안에 1, 2, 3이라고 이렇게 썼는데 그러면 div 안에 글자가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세 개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여기다가 네이버로 이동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지금 div 안에 글자 몇 개? 7개라고 이제 대부분 말씀을 하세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안 배웠기 때문에. 글자는 정확하게 말하자면 한 개입니다. 이 네이버로 이동이라는 거는 지금 이제 글씨 얘는 7자인데 얘는 이 글은 이 글자는 A 건가요? 아니면 div 건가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얘는 A 거예요. A. A element가 가지고 있는 글자지 div 안에 있는 글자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네이버로 이동은 절대 div 텍스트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만약에 div 안에 A 뭐 이런 식으로 썼으면 이거는 div의 텍스트인가요? 그렇죠. 얘는 div의 텍스트가 맞아요. A의 텍스트가 아니라 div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텍스트라고 하는 거고 얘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A element죠. A element가 뭐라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element 자체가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 게 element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게다가 A는 디스플레이 값은 뭐라 했어요? inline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A의 기본 디스플레이가 블럭이면 텍스트가 당연히 어떻게 나오겠어요? 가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세로로 한 줄씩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inline의 본질은 뭐다? 제가 말씀드렸죠? 글자화가 본질이라고 말씀해 드렸어요. 그러면 이 A는 지금 부모가 div인데 부모에게 몇 개의 글자로 지금 취급된다? 한 개의 글자로 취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div가 갖고 있는 텍스트는 결국엔 몇 개다? 한 개예요. 한 개. A 한 개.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div한테 뭐랄까 div한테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Border 주고 10픽셀 solid red, 폰트 사이즈도 좀 키우겠습니다.
여기다 div font size 한 5, 4 rem 정도 이렇게 줄게요. 아, 너무 크다. 2 rem 정도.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 제가 text align을 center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text align center 하게 되면 이 텍스트가 가운데로 이동한 걸 확인을 했는데 그러면 지금 몇 개의 글자가 텍스트로, 몇 개의 글자가 가운데로 이동한 건가요? 한 개의 글자가 가운데로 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개념을 잘 잡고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바깥으로 감싸고 있는 녀석이, 이 녀석이 뭐냐면 div예요. div. 그러면 아까 A가 가지고 있는 거 있죠? 얘가 A예요. A. 그러면 지금 이 A 안에 텍스트가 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네이버, 뭐 네이버만 쓸게요 그냥. 네이버로 이동이지만 이런 식으로 쓰겠으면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있는 건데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text align center를 주게 되면 이 A가 가운데로 이런 식으로 이동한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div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 즉 A를 정렬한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글씨가 몇 개? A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 한 개가, 글자 한 개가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이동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섹션한테 이렇게 해볼까요? A를 한 3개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섹션이 가지고 있는 A element는 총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그죠? 총 3개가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제가 얘는 article을 해보겠습니다. article을 만들 거고, 여기 이거는 제가 적어 놓은 건데 이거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쓰기가 너무 번거로워서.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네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도 solid로 그냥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섹션 안에 article한테 width를 한 100픽셀, 그 다음에 height 100픽셀, 그 다음 background color를 blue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이제 나타나는데, 아니 좀 키울까요? 아, 그래, 100픽셀 합시다. 그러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섹션 안에 지금 element가 총 몇 개? 3개 들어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A는 display가 뭐죠? inline이죠. 그죠? A는 display가 inline이 맞아요. 근데 article은 display가 뭐죠? block이죠. 그죠? article은 블럭 요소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제가 이 섹션한테 뭐라고 할 거냐면 이렇게 해볼게요. 섹션 text align center로 해보겠습니다. 센터. 그러면 지금 뭐 한 거예요, 제가? 섹션한테 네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만 정렬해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섹션 안에 지금 텍스트는 몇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두 개 있는 거예요. A는 기본적으로 display가 inline, 그 본질이 글자라 했죠. 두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Element가 세 개는 맞지만 지금 텍스트는 오직 몇 개? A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text-align이라는 속성은 그 안에 있는, 그러니까 섹션이 가지고 있는 텍스트만 정렬해라. 그 안에 있는 텍스트 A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A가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정렬이 안 됐어요. 왜 정렬이 안 된 거예요? 얘는 글자예요, 글자가 아니에요? 얘는 글자가 아니에요. 얘는 display가 block이잖아요. 블럭 요소기 때문에 정렬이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 article이라는 녀석을 inline block으로 바꿔볼게요. Inline block은 글자화죠? 그러면 이동된다, 안 된다? 이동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왜요? Article을 지금 글자로 바꿨기 때문에. 그런데 얘는 기본적으로 display가 block이기 때문에 얘는 정렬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그러니까 display block인 요소한테 text-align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봤자 아무리 해봤자 이동이 안 됩니다. 걔를 여러분들이 inline 요소로 바꾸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text-align은 뭐다? 그 안에 있는 inline 요소만 정렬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